이천이십일 년 일월이다. 나는 일자리를 알아보고 있다. 작년에 나는 폐업을 했다. 그리고 자격증을 두 개 땄다. 전기산업기사, 전기기능사다. 전기기사는 시험에 떨어졌다. 앞으로도 기사는 딸 생각이 없다. 너무 어려웠다. 이 자격증 두 개로 취업을 해볼 생각이다. 그래서 매일 취업 사이트를 뒤져보고 있다. 내 장사하다가 남 밑에서 일하려니 상상만 해도 끔찍하다. 다들 그러고 사니까 나도 그냥 적응해야지 뭐 어쩌겠는가. 나는 직장 생활을 칠 년 정도 했었다. 내가 조직 생활에 잘 적응했다면 그만두지도 않았을 거다. 자영업 하면서 몸은 바쁘고 힘들었지만 직장 생활 할 때보다 살맛이 났었다. 수익이 안 되니 접었지만 언젠가는 또 나는 내 장사를 할 것이다. 지금 당장은 돈이 필요해서 일자리를 구하긴 구해야 한다. 일자리를 구하긴 해야 하는데 하기는 싫은 그런 마음이 섞여 있는 그런 애매한 상태다. 뭔 소린지 나도 모르겠다. 아무튼 매일 채용 사이트를 들락거리고 있다. 근데 올라오는 채용 공고가 별로 없는 것 같다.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일월이 벌써 다 갔네? 이제 열한 달 남았다. 이천이십일 년도. 밥 먹고 운동하고 채용 공고 보고, 밥 먹고 운동하고 채용 공고 보고, 밥 먹고 운동하고 채용 공고 보고. 이게 내 일월 일상이었다. 일월에는 집에도 한번 다녀왔다. 새해도 밝았고 부모님도 뵐 겸해서 갔다 왔다. 지하철을 타고 시외버스 터미널로 갔다가 시외버스를 타고 집으로 가야 하는 그런 코스다. 작년에 차를 팔았었는데 차가 없으니까 오히려 더 편한 것 같다. 운전을 안 하면 일단 이렇게 바깥 경치를 실컷 구경할 수가 있다. 차 관리도 안 해줘도 되고 주기적으로 들어가는 보험비, 기름값 요런 거 지출도 줄어든다. 그래서 팔았지만 아무튼 이래저래 더 좋은 점이 많은 것 같다. 집에 가서는 남해에 새로 생겼다는 전망대를 구경했다. 근처 바닷가도 구경하고 오랜만에 마음의 여유를 찾았다. 근데 저 그네는 겁나서 못하겠더라. 대단한 사람들이다. 부모님은 내 상황을 모르고 계셨는데 최근에 들켜버렸다. 그냥 내 얼굴에서 티가 났나 보다. 그래서 그냥 있는 그대로는 말 못하고 조금 축소해서 말씀드렸다. 말한다고 뭐가 달라질 건 없으니까 걱정만 늘 뿐이다. 어차피 내가 다 해결해야 되는 것들이다.
그렇게 집에 다녀와서 나의 일상은 또 반복되었다. 채용 공고를 뒤져보고 밥 먹고 운동하고 뭐 그런 일상이다. 내가 꼭 취업을 해야 돈을 벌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요즘 사실 많이 한다. 자격증 따면 바로 일자리를 구할 생각이었는데 뭐 다른 길은 없을까 계속 그런 생각들이 머리를 맴돈다. 백수는 낮 시간에 마땅히 갈 곳이 없다. 가는 곳이래봐야 근처 공원이나 답답하면 밖에 바람 쐬러 나가거나 그게 전부다. 올해는 집도 이사를 할 생각이다. 지금 사는 집이 너무 오래된 집이라서 집이 군데군데 계속 고장이 난다. 고장 날 때마다 집주인한테 말하기도 그렇고 내가 고친 곳도 여러 곳이다. 맘 편하게 내 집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. 집 걱정 안 하고 살게. 그래서 요즘에 부동산에 부쩍 관심이 많이 생겼고 공부도 하고 있는 중이다. 경매 관련해서 또 공부를 하고 있고 나는 주택에 관심이 많은데 아파트보다는 주택이 내 성향에 더 맞는 것 같다. 돈을 모아서 경매로 단독주택 같은 거를 한번 사보고 싶다. 물론 지금 당장은 안 되겠지만 그래도 꾸준히 봐놓으면은 도움이 될 듯하다. 낮에 가끔 낮술도 한 번씩 때린다. 아무튼 이월 달에도 좀 더 파이팅해서 뭔가를 해볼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. 이월에는 날씨도 따뜻해지겠지. 나도 부지런히 뭔가 좀 더 찾아봐야겠다.